은퇴 후 꾸준히 안정적인 수입을 제공할 수 있는 대표적인 자산, 바로 연금인데요. 때문에 많은 직장인분들이 이걸 어떻게 잘 운용해야 할지 관심이 많으실 겁니다. 실제로 얼마나 많은 분들이 퇴직연금 현물 이전을 활용해서 irp 계좌를 잘 운용하고 계실까요? 오늘은 직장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퇴직연금 전문가이신 장국환 부장님과 함께 현물이전 시행 후 지금까지의 현황과 irp 수익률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부장님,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먼저 직장인분들은 연금 관리를 어떻게 잘 하고 계신지, 현물이전은 얼만큼 알고 계신지 먼저 들어볼까요?
아, 좋습니다. 네.
혹시 지금 연금 관리 어떻게 하고 계세요?
제가 그냥 제 나름대로 유망한 종목들 매수 매도하고
또 스스로 이렇게 매수 매도를 하시나 봐요.
그럼요. 요즘 젊은 분들은 직접 찾아서 이렇게 검색하고 매수 매도하시고 활발하게 하시죠.
은행 정기예금으로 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따로 ETF 매매하는 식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그냥 뭐 거의 방치 상태로 두고 있었는데 요즘에는 ETF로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irp 계좌 개설하실 때 중요하게 생각하신 부분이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수수료 부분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을 많이 고려했습니다. 네.
제가 관심 있는 종목들이나 이런 게 검색하기가 쉬워야 되고 그리고 매수하기에도 쉬워야 될 것 같습니다.
IRP는 나중에 써야 되는 거다 보니까 좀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거를 좀 제일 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24년 10월에 시행된 현물이전 제도에 대해서도 알고 계실까요?
여러 이제 신문이나 이런 데서 듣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회사마다 다 비슷비슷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따로 뭐 이전에 대한 생각이나 이런 거는 하지는 않았어요.
여러 회사에서 마케팅을 통해서 많이 선전을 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부장님, 이렇게 직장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현물이전 현 상황은 어떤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퇴직연금 가입자분들의 이 수익률 개선하는 게 이 지금 현 정부의 퇴직연금 정책 목표 중에 그 첫 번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 현물이전 제도 시행된 지가 약 4개월 정도 지났습니다. 작년 10월 말에 도입이 돼서 자체 스터디 결과값에 보니까 올 1월 말 기준으로 했을 때 한 2.4조 원가량의 퇴직연금 자금이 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안을 들여다보면 은행에 가입했던 고객들이 은행으로 이전한 금액이 약 8천억 정도 이동을 했고요. 증권사에서 증권사로의 이동이 약 4천억 정도 이동이 됐고요. 그리고 저희가 좀 주목해서 보고 있는 부분인데 은행에서 증권사로의 이동이 약 6,500억 정도 이동이 됐습니다.
이거는 정부가 이 수익률 개선을 하기 위해서 실제로 실시한 제도에 부합하는 결과라고 저희는 판단을 좀 하고 있거든요. 퇴직금은 잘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잘 굴리느냐, 운용하느냐가 실제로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 이 제도를 통해 가지고 실제로 적극적으로 이 현물이전을 잘 활용하셨으면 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현물이전 서비스를 이용하신 것 같아요. 특히 은행에서 증권사로의 이동이 2등인 점이 굉장히 또 놀라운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왜 은행에서 증권사로 이전하셨을지 이번에도 직장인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 제가 전에는 은행에 연금을 가지고 있었는데 은행에서는 이걸 ETF로 운용을 하는 게 조금 제한 사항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번에 증권사로 연금을 옮겼습니다.
은행보다 증권사가 상품이 좀 더 다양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상품이 또 다양하니까 증권사 선택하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증권사에
그런 목적으로 이제 많이들 이동해 오시죠.
네.
예. 많은 고객분들이 이제 증권사로 퇴직연금 계좌를 이동하는 이유가 있겠죠.
네.
근데 그 이유를 다양한 투자 선택지가 있다라는 것이 가장 큰 증권사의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최근 많은 분들이 퇴직연금 계좌에서 정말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고 계시는 상품이 바로 ETF입니다. 다양한 자산에 투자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데요. 이 종목만 해도 현재 한 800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펀드들도 많이 해보셨을 텐데 펀드를 운용했을 때보다도 이 비용 측면에서는 약 3분의 1에서 10분의 1 정도로 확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펀드와 동일하게 운용할 수 있는 스킴인데 비용은 한참 낮네 라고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ETF를 찾게 되는 거죠.
네.
ETF 거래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일반 계좌에서도 활용을 하시는데 일반 계좌에서는 ETF에 거래할 때마다 이 매매 수수료가 발생을 하는데요. 퇴직연금 계좌에서는 이 매매 수수료가 발생을 안 합니다. 그래서 그게 가장 큰 장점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보다 증권사에서 그러면 왜 ETF를 해야지? 라고 했을 때 가장 큰 이유는 증권사의 퇴직연금 계좌에서만 ETF가 실시간으로 거래가 된다는 거죠. 바쁜 직장인들은 또 이렇게 바로바로 빠르게 대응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바쁜 직장인들을 위해서 저희 한국투자증권에서 ETF를 적립식으로 자동 매수할 수 있는 서비스도 저희가 오픈해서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서비스는 정해진 날에 정해진 종목과 금액만 설정해 두면 자동으로 상품을 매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많은 고객분들께서 소액으로도 또는 큰 금액일지라도 분산해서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증권사 하면 다양한 투자 자산에 투자할 수 있다. 이게 장점이라고 했지만 반대로 고객분들이 그렇다면 안전한 상품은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오해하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증권사에서도 안전한 고금리로 투자할 수 있는 ELB라든지 저축은행 금리 상품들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좀 더 나아가서 시중은행 금리보다 좀 더 높은 다양한 그 장외 채권에도 직접 투자할 수 있다는 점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점점 은행에서 증권사로 업권을 변경해 이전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한편으로는 불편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어떤 점이 불편한지도 한번 들어볼까요?
혹시 현물이전 하실 때 불편한 점은 없으셨을까요?
지금은 같은 유형끼리만 이전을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복잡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무래도 이제 상품이나 이런 것들의 이전 중에 안 되는 상품들이 있다라고 들었거든요. 이제 어떤 상품이냐에 따라서 이제 조금 이제 고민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무래도 저 같은 사람이 하기에는 이전하는 방법이나 뭐 그런 것들이 조금 어렵더라고요.
일반인 분들은 좀 하기 힘드신가 보다.
그렇죠. 아직까지는 조금 서비스가 좀 불편한 부분이 좀 있는데 이 부분은 하반기에 좀 개선이 될 예정에 있습니다. 예.
네, 부장님, 이렇게 직장인분들이 말씀하신 불편함이 개선될 가능성도 있을까요?
네, 물론 가능하고요. 지금 현재 현물이전 조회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새로운 금융사에 계좌 개설을 하고 그 이후에 그 현물이전 신청을 해야지만 그 조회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입자분들이 여러모로 좀 불편한 점이 사실이에요. 그런데 올 상반기에 사전조회 서비스를 도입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복잡한 절차를 거치지 않고 본인의 현물이전 가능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되죠. 그리고 DC에서 IRP로의 이전 서비스도 하반기에는 확대될 예정이에요. 이 부분도 현재는 DC 계좌에서 DC로 그리고 IRP 계좌에서 IRP로만 이전이 가능한 불편한 점이 있는데요. 이러한 두 번의 과정을 거치지 않고 DC에서 내가 원하는 타사 IRP로 바로 원스톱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서비스가 개선될 예정이니까 조금만 좀 기다려 주셨으면 합니다.
네, 이렇게 개선만 된다면 정말 더 편하게 현물 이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IRP 계좌를 가지고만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IRP 계좌를 많이 보유하고 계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현업에 종사하시느라고 바쁘고 또 관심이 부족한 이유 때문에 관리를 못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결코 가입이 끝이 아니라 운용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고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따라 내 노후의 레벨이 확연히 달라질 것이라는 걸 반드시 유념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투자 상품에 대한 선택지가 많은 증권사에서 수익률을 올리시는 거에 관심을 가지시고 오늘 소개해드린 현물 이전에 적극 활용해 보셨으면 하는 마음을 당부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현물이전 제도는 자신의 퇴직연금을 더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특히 ETF 투자나 다양한 금융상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증권사로 현물 이전을 해서 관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금쪽 같은 내 연금, 소중하게 관리해서 더 큰 가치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한국투자증권 앱에서는 현물 이전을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한국투자증권 앱을 실행하시고 로그인합니다. 메뉴에는 연금 탭을 클릭하면 가장 상단에 타사 IRP 가져오기가 있어요. 메뉴를 선택합니다.
하단의 타사 irp 가져오기 신청을 선택합니다. 한국투자증권에 보유하고 있는 irp 계좌를 선택하고 한국투자증권으로 옮겨올 타사의 퇴직연금 계좌를 선택합니다. 가져올 방법을 선택하고 가입일을 확인하신 다음 유의사항을 확인하고 연금계좌 가져오기 완료 확인하시면 바로 끝입니다. 현물이전 신청 시 일부 상품은 현물이전이 불가능할 수 있으니 신청 전에 고객센터를 통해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